네, 안녕하세요. 로키하이커입니다. 오랜만에 동영상을 업로드를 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있는 이곳이 어딜까요? 맞춰보십시오. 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혹시 눈치채신 분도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한국입니다. 오늘이 월요일인데 지난 목요일날 저녁 때 서울에 도착을 했습니다. PCR 검사가 토요일 오전에 음성으로 나와서 토요일부터는 이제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서울 남쪽에 있는 지금 관악산을 올라가고 있는데요. 어디서 시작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그래서 대충 제가 가지고 있는 가이아라는 앱을 통해서 트레일들을 파악을 해보고 서울대학교 교내 안에서 출발을 해서 지금 관악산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운암, 작은 암장가 보네요. 무학대사가 태조 5년에 창건했다고 합니다. 자운암에서 이제 등산로로 들어섭니다. 오, 빡시네요. 숨이 찹니다. 이게 지금 제가 마스크를 끼고 있는데 마스크를 하고 산행을 하는 게 아주 어색하고 힘이 드네요. 사람이 없어서 마스크를 좀 벗었습니다. 너무 숨이 차요. <laughs> 사람이 나타나면 마스크를 또 다시 써야겠는데, 근데 한국에 와서 조금 아직 익숙해지지 않은 게 마스크 쓰는 거예요. 캐나다에서는, 로키에서는 야외에서는 마스크를 쓰지 않았거든요. 실내에서만 마스크 착용을 했는데 여기는 실내, 야외 모두 다 마스크를 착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생소하기는 한데 그래도 이곳에 왔으니 이곳에 룰을 따라야죠. 자운암을 지나고서 계속 바위로 치고 올라가는 구간이네요. 자, 어렵거나 위험한 구간은 없고요. 조심조심 가면 됩니다. 자, 이쪽이 길인 것 같네요.
모처럼 만에 땀을 내고 있네요. 중간에 잠시 쉬어갈 만한 곳이네요. Hi guys.
Hey. Yeah, so I just think that is too bad. So we could have like chilled a bit.
앞서 오던 젊은 친구들이고요.
With, yeah.
Another thing, I opened like.
자, 저 앞이 삼성산이겠죠? 서울대학교 캠퍼스가 보이고, 저 아래 Seoul입니다. 오늘은 약간의 헤이즈가, 미세먼지가 있긴 한데 도심 쪽은 좀 심하죠? 산 쪽은 아주 맑습니다. 자, 오랜만에 땀을 흘려보네요. 기분은 좋네요. 올라오니까. 아직 연주대까지는 좀 더 올라가야 되지만 한 반 정도 올라온 것 같은 느낌인데요. 자, 이제 또 계속 올라가기로 하고 올라가 보기로 하죠. 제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 코스가 그게 일반적인 코스는 아닌 것 같네요. 등산객이 거의 없네요. 그리고 그렇게 어렵거나 위험하진 않지만 계속 바위를 타고 오르는 구간이라서 나름 지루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사람들도 등산객들도 없어서 제가 또 이렇게 <laughs> 자유롭게 마스크를 좀 벗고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등산객이 올라오는 기척이 느껴지면 바로 마스크를 써야겠습니다. <laughs> 등산객이 없다고 이야기를 하자마자 바로 등산객 한 분이 내려오셔서 얼른 마스크를 꼈습니다. <laughs> 자, 그럼 계속 또 올라갑니다. 확실히 마스크를 끼면은 숨 쉬는 것도 숨 쉬는 건데 안경을 끼는 저 같은 사람은 안경에 김이 서려서 상당히 불편합니다. 그래도 어쩔 수 없죠. 잠시의 슬랩 바위 구간이 있었는데 그 뒤로는 이제 흙길이네요. 길이 좋아졌습니다. 지금까지는 거의 줄곧 그 바위를 계속 타고 오른 형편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좀 편한 흙길을 걷고 있습니다. 여기 무슨, 현재 위치를 표시해주는 넘버네요. 만약 조난을 당하거나 긴급 에머전시 상황일 때 사용하는 번호, 제 위치를 알려주는 번호 같습니다.
방금 지나쳐온 바위인데 여기서 보니까 멋있네요. 이름을 아시는 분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이제 이쪽으로 계속 더 올라갑니다. 가자! 여기는 밧줄로 바위를 올라가는 구간이네요. 자, 올라가 볼까요? 카메라를 꺼야겠습니다. 방금 밧줄로 올라온 구간입니다. 산중턱에 바위가 있는 구간인데 언덕에 봉우리에 잠깐 올라섰습니다. 오, 정상이 저기가 아닐까 짐작을 해봅니다. 저 시설물이 있는 곳이 정상이겠죠? 여기가 국기봉인 것 같습니다. 국기봉. 국기가 매달려 있네요. 자, 국기봉을 이제 막 돌아서 지나쳤고요. 이제 관악산 정상을 향해서 연주대죠? 정상을 향해서 이제 또 계속 갑니다. 오, 여기는 록클라이밍 볼트들이, 앵커들이 박혀 있는데요. 오, 아찔한 코스인데. 오, 저 아래 staging area 있고, 지금 여기 이쪽으로 볼트들이, 앵커들이 걸려 있습니다. 록클라이밍 코스네요. 또 한번 밧줄로 타고 올라가는 구간이네요. 정상 바로 직전인 것 같습니다. 자, 가죠. 올라온 구간입니다. 계단 구간입니다. 자, 계단을 다 올라왔고요. 이제 얼마 안 남은 정상을 향해서 갑니다. 아, 숨차다. 되다.
정상에 오니까 갑자기 등산객들이 많네요. 반대쪽에서 올라온 등산객들이 많은가 봅니다. 저는 이제 이쪽 반대쪽으로 내려갈 계획입니다. 자, 정상 왔으니까 정상을 찍고 가야죠. 정말 사람 많네요. 제가 올라오면서는 만난 등산객이 <laughs> 4명 정도였는데 여기는 정말 등산객이 많습니다. 와, 관악산 해발 629m 표지석도 있고요. 자, 올라온 기념으로 저도 인증 하나 남기죠. 정상에서의 view입니다. 오, haze가 좀 껴있네요. 미세먼지가 좀 있지만 그래도 괜찮네요.
That is I mean, it is very true. Exactly. It is accurate. And also, I'm so happy here.
정상에 올라와서 주스 한 잔 마시고 있습니다.
Mm. I think it's such, I don't know. I really like.
서울대학교 교정에서 출발해가지고 딱 정상까지 1시간 30분 걸렸습니다. 올라오는 코스가 재밌네요.
Yeah.
바위를 타고 올라오는 코스가 대부분이어서 재밌게 잘 올라왔고요.
Yeah.
위험하거나 그런 구간은 거의 없었습니다. 제가 처음 올라오는 관악산인데 좋네요.
Yeah. Yeah.
아주 지금 슬슬 아직 절정은 아니지만 단풍도 물들기 시작하고요.
To see something else. I kind of felt that with Stockholm before, but now I feel like I can say it.
정상에서 보이는 view도 좋네요. 서울시에 미세먼지가 좀 많이 껴있어서 haze가 껴있는 게 조금
Mm. Yeah, I'm excited.
아쉽긴 합니다.
Mm-hmm.
보실래요?
Yeah. I mean, I will just, I feel like I appreciate it a lot here, but that I will also be happy to go back to Stockholm, which is not.
네, 이제 관악산 정상에서 내려가려고 합니다. 쉬면서 주스도 마시고 이제 내려가야죠.
이렇게 해도 가려도 괜찮아요?
여기서 그럼 저 뒤에 연주대를 배경으로 일단 인증샷을 하나 남기고 가겠습니다.
서울대 공학관이 이쪽으로, 제가 원래는 이 길로 왔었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어쨌든 이쪽은 안양 방향, 제가 연주대에서 지금 내려왔고요. 그리고 아마도 이쪽 연주암 방향으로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사당 쪽으로 내려가려고 그래요. 아주 친절하게 사인이 나왔습니다. 사당 전철역 5km. 저는 관악사를 거쳐서 연주샘을 거쳐서 사당 전철역으로 내려갑니다. 사찰이네요. 자, <laughs> 여기 사당 1시간 사인이 있네요. 이쪽으로 가랍니다. 네, 이쪽 제가 내려오는 쪽 등산로는 이렇게 안내 표시판들이 잘 되어 있습니다. 저는 사당역을 향해서 갑니다. 또 한 곳에 전망대가 있네요. 아, 쉬어가기 딱 좋은 자리군요. 그러면 또 쉬어가게 해놨으니까 쉬어가야죠. 자, 여기는 하산길인데 view가 좋네요. 바위를 따라서 능선을 따라서 쭉 내려가는 하산길입니다. 마당바위라는 곳에 도착을 했고요. 이쪽이 계속 하산길입니다. 낙성대 공원 전철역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고요. 이쪽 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려고 하는 쪽은 사당역 이쪽 길입니다. 표시로는 2.7km 남았다고 나오네요. 연주대가 2.3km. 제가 2.3km로 온 거네요, 그럼. 꽤 온 줄 알았는데 반도 못 왔군요. 자, <laughs> 부지런히 가야겠네요. 여기는 선유천 약수터라고 하네요. 사당역을 가려고 내려가는 중이었는데 약간 길이 좀 사당역 쪽이 아닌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살짝 드네요. 뭐 낙성대역으로 가도 상관은 없습니다. 어차피 전철을 타고 집으로 갈 거니까요. 일단 내려가겠습니다. 사당역이 됐던 낙성대역이 됐던 어디든 가면 되니까요. 네, 또 한 번 사인이 나왔습니다. 사당역은 저쪽으로 가고 1.8km, 낙성대역은 1.2km 이쪽으로 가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그 가까운 낙성대 전철역 쪽으로 내려갑니다. 로키하이커가 한국을 방문하고서 첫 번째 산행을 했습니다. 그 첫 번째 산행지는 서울 남쪽에 있는 관악산이었고요. 지금 관악산에서 나와서 낙성대 전철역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약 3시간 반 정도 산행을 했네요. 관악산 산행을 한 느낌은 일단 올라가는 길은 아기자기한 바위를 타면서 올라가서 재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내려오는 길은 잘 정비된 등산로를 따라서 내려왔습니다. 전체적으로 좋았고요. 정상에서 내려다보는 서울시의 모습도 상당히 인상적이었고요. 그리고 그 관악산의 그 아기자기한 바위들의 모습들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일단 만족하고 산행을 마치고요. 로키 하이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어디가 어떤 영상이 될지 모르겠지만 기대를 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히 계십시오.